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리밍이 짜잔! 삼 분 카레를 먹고 비교해볼 거예요.
유리밍 놀자. 자, 먼저 오뚜기 삼 분 카레에서는 이렇게 순한 맛.
약간 매운맛, 매운맛이 있습니다.
자, 저희는, 저희 유리밍은 순한 맛밖에 먹어보지 않았습니다.
그리고 약간 매운맛과 매운맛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맛을 모두 먹어보고 비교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매운맛은 과연 어떻게 매울까요?
약간 매운맛은 또 어떻게 매울까요?
자, 오뚜기 카레의 순한 맛 아니지? 아, 다 똑같네요.
음, 다 똑같아.
조리 방법이. 네, 여기 이렇게 조리 방법이 있는데요. 여기 뭐라 써져 있냐면 조리 방법, 밥 위에 부은 후 전자레인지용 덮개 또는 랩을 씌워 이 분간 데워 드십시오 하고, 봉지 그대로 넣으면 위험하오니 반드시 전자레인지용 용기를 사용하시오 라고 조리 방법이 되어 있어요. 이건 이 분이네요.
응용 요리는 카레 면이 있네요. 면. 어, 면 맛있겠다. 음, 되게 간단하게 카레면을 만들 수 있고, 카레 또띠아.
네.
아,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.
아, 또띠아는 맛있을 것 같아요.
또, 음, 카, 그 또띠아를 카레 찍어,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카레분이 어디? 카레분이 여기. 아.
근데 여기, 음, 여기 설명하는 쪽에 카레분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. 근데 카레분은 모두 다 일 점 이 퍼센트로 다 똑같아요. 음, 좀 다를 줄 알았는데, 음, 이것도 일 점 이 퍼센트.
네, 이것도 일 점 일 퍼센트, 이것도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이 순한 맛은 오뚜기 Curry 마일드입니다.
음, 여기 써져 있어요.
음.
자, 그리고 이거는 오뚜기 Curry 미디움입니다. 그리고 이건 오뚜기 Curry 핫입니다. 매운맛이라서 핫이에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세 가지의 카레를 모두 먹어보고 비교하러 가겠습니다. 그럼 Let's go!
Let's go!
자, 이거는 순한 맛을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지금 이 밥에다가 순한 맛을 한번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.
뿌려서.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순한 맛은 이렇게 생겼어요.
약간 색깔이 된장국 같은 색깔이네요.
음.
좀 묽나요?
네, 약간 묽어요.
다 좋습니다.
음.
그러면은 한 숟가락씩 퍼서 여기다가 부어볼게요.
먹어보겠습니다.
과연 어떤 맛일지. 오, 밥이, 밥이 많았네.
먹어보겠습니다.
음,
맛있어요.
늘 알던 그 맛.
네, 맞아요. 옛날 저희가 먹던 그 맛이네요.
음. 그래서 오랜만에 먹으니까 좀 맛있네요. 음. 얘는 매운맛이 한 개 첨가돼 있지 않아요.
맞아. 순한 맛은 오히려 좀 달콤한 것 같아요.
달콤한 맛이 조금 있죠.
진짜 맛있네요.
벌 다 먹었어.
맛있어요. 다음은 약간 매운맛입니다.
다음은
뿅!
얘도 아까처럼 좀 묵은 것 같죠?
아니요.
얘도 색깔은 여전히 같은 색깔인 듯?
향은 약간
조금? 조금? 매콤? 자, 그러면은 이게 과연 순한 맛보다 얼만큼 약간 더 매울지 먹어보겠습니다.
자, 한번 먹어볼게요.
잠깐만요. 음,
응? 잠시만요.
매워요. 확실히 순한 맛보다 매워요.
음, 음, 음. 순한 맛보단 매운데 매운 것까지 아니고 매콤한 거야.
그러니까 매운 거 잘 못 먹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 먹어도 이거는 별로 그렇게 많이, 많이 그렇게 매운 음식은 아닌 것 같아요.
음, 음.
떡볶이로 비교하자면 많이 안 매워요.
그냥 떡볶이 그 국물 가득 묻힌 거를 물에다 한 번 넣었다 뺀 그런 맛. 무슨 맛이지 그건?
약간 뒤로 목구멍 넘어가면 매콤해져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넣었을 땐 달콤한데 넘어가면 약간 칼칼한 그런 게 있어요.
음.
저는 순한 맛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매운 걸 좋아하거든요.
저는 순한 맛이 여전히 일 등입니다. 이번에는 자, 매운맛입니다. 매운맛.
어, 매운맛이었습니다.
여기 무슨 빨간 게 둥둥. 뭐죠?
오, 냄새가 맵다.
어,
자, 그러면은 이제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와줄게요. 네.
아, 너무 맛있다.
어, 근데 이 매운 양이 여기 있어도 그냥 다 나오네요. 매운맛! 하나, 둘, 셋! 응? 어?
매워요.
확실해요.
매워요.
근데 어, 그렇게 맵지 않은데?
음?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 매운데 매워요. 일단 매워요.
확실히 약간 매운맛보다는 매운데 약간 매운맛은 매콤한 맛이었고 이거는 매운맛이니까 진짜 매운맛이에요. 약간 넘어서 목구멍이 약간 칼칼한 맛 그런.
어.
음, 이게 한 숟가락 먹었을 때랑 한 그릇 다 비웠을 때랑 좀 맛이 달라요.
혀가 얼얼해요.
맵네.
그쵸?
매워요.
혀가 얼얼해요.
다 먹었으니까? 자, 오늘은 이렇게 유리밍이 세 가지 카레, 오? <laughs> 세 가지 카레의 맛을 먹어보고 비교를 해봤는데요. 입맛에 가장 맞는 카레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유리 먼저!
유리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순한맛!
탕. 순한맛, 역시 순한맛 왜죠?
순한 맛이 안 매워요. 그리고 제 입맛에도 딱이에요.
아, 딱이에요?
자, 그러면 미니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알았습니다. 약간 매운맛! 왜죠? <laughs> 왜냐하면 순한 맛은 조금 약간 매운맛을 먹어보니까 좀 밋밋한 것 같고 매운맛은 약간 매운맛을 먹어보니까 너무 매운 것 같아요.
응?
그래서 저는 중간이 약간 매운맛이 제 입맛에 맞다고 생각합니다.
아.
약간 매운맛 좋아.
<laughs>
최고. 자, 이렇게 세 가지 맛을 비교해보는 순위도 한번 정해봤는데요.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면 살랑달캉
세 가지 맛 카레를 한번 먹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맛도 비교해보세요. 그럼 안녕!
그럼.